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사주랑 성만 불러줄 테니까요.
네. 네.
선생님이 이제 제가 물어보는 사람 기운 느껴서 다 얘기해 주세요.
네.
1970년 8월 6일 백씨 남자.
근데 지쳤대요.
지쳤다고요?
네.
아, 왜요?
모르겠어요. 지쳤다고 나와요. 많이 지치고 지치고 힘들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신이 뭔가 하려고 했던 게 계속 막히니까 되게 지치고 힘들어 보여요.
아, 진짜요?
네.
네.
그리고 뭔가 자꾸 꼬인대요. 하는 일에 있어서 뭔가 자꾸 꼬이고 지금 이게 원래 이 사람 그릇은 이건데 지금 요만큼으로 줄어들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네. 아,
이분이 원래 해를 갖고 태어나야 되는데 지금 머리 위나 지금 자기 서 있는 그곳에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어둠의 빛이 이분을 지금 가리고 있다 이렇게 보여요, 저는. 근데 말하기 싫대요. 말하기 싫대요.
아, 이분이 무슨 말을 하기가 싫다고?
네. 싫대요.
아, 왜요?
그냥 지친대요.
아,
더 이상 말해봤자 뭐가 있겠냐 이런 말도 나오고요. 그냥 말하기 싫대요. 되게 지쳐하시는 모습이에요.
선생님.
제 입에서도 말이 안 나와요.
네.
그냥 축 처져요, 몸이.
아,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그 백해룡님이라고 인천공항 마약 비리 같은 거 이분이 계속 이제 거기서 그게 있다고 주장하시는 분이에요.
네.
이분이 뭐 본인이 하고 싶은 수사를 제대로 못 하나 봐요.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신점으로 이분 기운 느끼는 걸 들어보니까
지쳐 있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되게 많이 못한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거는 이만큼인데 지금 이만큼 하고 있으니 본인이 더 뻗쳐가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으니 말하기도 싫다.
근데 이분이 그냥 궁금한 거는 계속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막 그런 마약이나 뭐 이런 비리를 잡기 위해서 이분이 계속 그러는 건지.
네. 저는 마약이나 이런 걸 잡기 위해서라고 나와요.
아,
네, 잡기 위해서 하는 거지 언론 플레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어쨌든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에 뭔가 조금 본인이 진짜로 뭔가 진실적으로 막 그렇게 말하는 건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되게 답답해하세요.
아, 그럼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 신령님이 이제 앞으로 봤을 때 이분에 대해서 하는 얘기나 이분의 미래에 대해서 나오는 말이 있을까요?
뇌를 굴려서 본인의 머리를 써보시래요. 본인 생각대로 할 수 있는 뭔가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